르호보암의 나라가 견고하고 세력이 강해지매 그가 여호와의 율법을 버리니 온 이스라엘이 본받은지라. 그들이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므로 르호보암 왕 제오 년에 애굽 왕 시삭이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오니 그에게 병거가 천이백 대요 마병이 육만 명이며 애굽에서 그와 함께 온 백성 곧 리비아와 숩과 구스 사람이 헤아릴 수 없이 많더라. 시삭이 유다의 견고한 성읍들을 빼앗고 예루살렘에 이르니 그때 유다 방백들이 시삭의 일로 예루살렘에 모이는지라. 선지자 스마야가 르호보암과 방백들에게 나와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나를 버렸으므로 나도 너희를 버려 시삭의 손에 넘겼노라 하셨다 한지라. 이에 이스라엘 방백들과 왕이 스스로 겸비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의로우시다 하매 여호와께서 그들이 스스로 겸비함을 보신지라. 여호와의 말씀이 스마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들이 스스로 겸비하였으니 내가 멸하지 아니하고 저희를 조금 구원하여 나의 노를 시삭의 손을 통하여 예루살렘에 쏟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그들이 시삭의 종이 되어 나를 섬기는 것과 세상 나라들을 섬기는 것이 어떠한지 알게 되리라 하셨더라. 애굽 왕 시삭이 올라와서 예루살렘을 치고 여호와의 전 보물과 왕궁의 보물을 모두 빼앗고 솔로몬이 만든 금 방패도 빼앗은지라. 르호보암 왕이 그 대신에 놋으로 방패를 만들어 국문을 지키는 경호 책임자들의 손에 맡기매 왕이 여호와의 전에 들어갈 때마다 경호하는 자가 그 방패를 들고 갔다가 경호실로 도로 가져갔더라. 르호보암이 스스로 겸비하였고 유다의 선한 일도 있으므로 여호와께서 노를 돌이키사 다 멸하지 아니하셨더라. 르호보암 왕은 예루살렘에서 스스로 세력을 굳게 하여 다스리니라. 르호보암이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사십일 세라. 예루살렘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하여 그의 이름을 두신 성에서 십칠 년 동안 다스리니라. 르호보암의 어머니의 이름은 나아마요 암몬 여인이더라. 르호보암이 악을 행하였으니 이는 그가 여호와를 구하는 마음을 굳게 하지 아니하였더라.
르호보암의 처음부터 끝까지의 행적은 선지자 스마야와 선견자 잇도의 족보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르호보암과 여로보암 사이에 항상 전쟁이 있으니라. 르호보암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비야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솔로몬 시대 때 애굽은 이스라엘에게 유화 정책을 폅니다. 그래서 애굽 왕은 자신의 딸을 솔로몬에게 아내로 줍니다. 이거는 굉장히 이례적인 일이죠. 왜냐하면 강대국에서 이스라엘은 약소국이잖아요. 그런데 자신의 딸을 준다, 일종의 정략 결혼인데 그만큼 다윗과 솔로몬 시대가 강성했다라는 겁니다. 강했기 때문에 애굽이 이스라엘을 힘으로 누르는 게 아니라 자신의 딸을 두어서 주어서 그들과 화친을 친한 후에 어떤 그렇게 함께 하려고 했던 그런 모습을 보입니다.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언제든지 이스라엘을 힘으로 누르기 위해서 솔로몬에게 반란을 일으켰던 여로보암을 끌어들입니다. 망명을 받아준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의 어떤 틈이 있을 때 이러한 사람들로 하여금 분란을 일으켜서 결국은 그 분란 가운데 있는 그 이스라엘을 힘으로 제압하려고 한 것이죠. 그런데 실제로 그러한 일들이 벌어집니다. 바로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 때 르호보암과 이제 애굽에서 돌아온 여로보암 사이에 갈등이 빚어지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요구를 받아들이지 않은 그 르호보암 왕에 대해서 여로보암이 앞장서서 이제 결국은 아, 이 분쟁의 그 단초를 제공했던 르호보암에 대해서 대적을 하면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갈라섭니다. 당연히 이스라엘 땅에 내분이 있으니까 그 주위에 있던 뭐 모압이라든지 암몬 족속, 이 아람 족속들도 서서히 이스라엘의 어떤 그 힘의 영역에서 이탈을 합니다. 서로 내분 가운데 있으니까 이때를 틈타서 바로 이스라엘의 어떤 그 이 권위 앞에서 점점점 자기 나가려고 하는 것이죠. 애굽 왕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러한 틈을 타서 이제는 우호적인 그러한 정책이 아니라 강경책을 씁니다. 그래서 애굽 왕 시삭이 쳐들어오는 것이죠.
어디로 쳐들어오는가? 이 남쪽과 북쪽의 이 길을 잇는 어, 통로는 세 군데가 있습니다. 세 가지 도로가 있습니다. 주로 군사적인 도로였던 이 해변길, 블레셋을 지나서 이제 다메섹까지 쭉 올라가는 그러한 해변길이 있습니다. 바로 이 해변길을 통해서 애굽 왕이 바로 유다의 그러한 어떤 도시들을 정복하면서 예루살렘 앞까지 지금 쳐들어왔습니다. 굉장히 큰 이제 위험이죠. 이게 보니까 애굽 왕 시삭이 병거 천이백 대, 그리고 마병 육만 명, 그리고 함께 온 그러한 군대들이 누구였냐면 리비아, 숙, 구스 사람 이렇게 연합을 해가지고 쳐들어왔습니다. 이제 절체절명의 위기 속에서 이스라엘 방백들이 예루살렘에 모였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르호보암이 세겜에 가서 이스라엘 사람들의 요구를 사실은 들어주지 않았죠. 그래서 결국은 속히 예루살렘에 돌아왔는데 르호보암이 했던 일이 무엇인가? 바로 예루살렘 주위를 견고하게 합니다. 견고하게. 북쪽으로는 북쪽 이스라엘에 대해서는 어떤 성읍 같은 걸 건축하지 않죠. 어떤 요새 같은 것을. 왜냐하면 언제든지 북이스라엘로 지금 갈 수 있는 상황이 해야 되기 때문에. 하지만 동쪽, 남쪽, 서쪽은 견고하게 합니다. 자기 어떤 것은 꼭 지키는 것이죠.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을 지금 이제 애굽왕 시삭이 올라와서 다 이제 쳐서 예루살렘 코앞까지 왔는데, 그러한 상황이 아, 왜 일어났을까? 역대하 기자는 바로 르호보암의 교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 절에 딱 보면 르호보암의 나라가 견고하고 세력이 강해짐에 강해졌어요. 그가 여호와의 율법을 버렸습니다. 그런데 온 이스라엘도 그것을 본받았다. 하나님을 버렸다는 거죠. 왜냐하면 자신이 강해지니까 더 이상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자기 자신을 의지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애굽왕 시삭이 쳐들어왔어요. 자기를 의지한 결과가 무엇인가? 이제 남유다가 일종의 아, 잘못 자칫하면 멸망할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런데 정치적으로 볼 때 애굽왕 시삭이 하나님의 말씀을 딱 듣고 계시를 받아서 지금 여러 르호보암이 교만해졌으니 네가 가서 쳐라, 그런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애굽은 언제든지 주변 국들에 대한 그러한 강력한 통제를 할 그런 어떤 위상이 있었죠.
그래서 다시 한번 그런 것들을 꿈꾸기 위해서 남유다만 침략한 게 아니라 역사적인 자료를 보면 북이스라엘까지 올라갑니다. 올라가서 어디까지 올라가는가? 므깃도까지 올라가요. 그까지 어떤 정복 전쟁을 벌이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올라가서 북쪽으로 올라갈 뿐만 아니라 남쪽으로 남방까지 또 내려갑니다. 이제 그러니까 원래 그들이 가지고 있던 그런 무력을 통해서 가나안 땅을 자기의 세력권 안에 두려고 하고 있는 것이죠. 마치 러시아가 우크라이나가 원래는 우방이었잖아요. 그래서 친러 어떤 있었지만 이 우크라이나가 계속 서방의 쪽으로 가려고 하니까 바꿔서 공격을 했잖아요. 이제 친러 정부를 세우기 위해서. 그런 것과 비슷합니다. 그래서 애굽이 이렇게 쳐들어온 것이죠. 정치적으로 볼 때는 남유다뿐만 아니라 북이스라엘 그 가나안 땅 전체의 통제권을 얻기 위해서 애굽이 쳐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성경 기자는 무엇이라고 하는가? 성경 기자는 바로 르호보암의 교만이다. 그래서 스마야가 유다 방백들이 모여 있는데 애굽 왕 시삭이 쳐들어온 이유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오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나를 버렸으므로 나도 너희를 버려 시삭의 손에 넘겼노라. 지금 일어나는 이 모든 일은 그 원인이 무엇이다? 너희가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에 하나님도 너희를 버렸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방 애굽의 왕의 손에 넘겼다는 것이죠. 우리가 겉으로 드러나는 현상이 있습니다. 이 현상들을 어떻게 볼 것인가? 아, 분명히 르호보암은 강하고 이야기했어요. 그러면 애굽 왕이 쳐들어왔을 때 능히 무찌를 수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가? 바로 하나님이 그들을 버렸기 때문에. 왜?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에 하나님도 마찬가지로 그들을 버렸다는 것이죠. 이 말을 들었을 때 왜 하나님 우리를 버리셨습니까? 이렇게 하지 않고 이스라엘 방백들과 왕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는 의로우시도다. 여호와는 의로우시도다. 이게 무슨 말인가? 자신들이 행한 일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합당하게 행하셨다. 지금 코앞에까지 올라왔잖아요. 하나님 너무한 거 아닙니까? 그래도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시고 자비가 많으신데 이렇게까지 우리를 멸망시키려고 하십니까? 이렇게 하지 않고 자신들의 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은 마땅하다라는 겁니다. 마땅하게 하나님께서 심판하신 것이다. 그런데 그 마음이 어디서 왔는가? 바로 스스로 겸비하여. 교만할 때는 몰랐는데 겸비하게 그 상황을 바라보니까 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범죄하였구나. 그래서 하나님은 의로우시다라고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 고백을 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의 겸비함을 딱 들으시고 그들을 구원하시는데, 우리가 칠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멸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구원을 하는데 이렇게 표현하여 저희를 조금 구원하여, 조금 구원했다. 완전히 구원한 게 아니라 조금 구원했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하나님의 노를 시삭의 손을 통하여서 바로 예루살렘에 쏟지 아니하고 바로 시삭의 종이 되게 합니다. 완전히 구원한 게 아니죠. 그들이 범죄한 것에 대해서 합당한 그러한 벌을 준 겁니다, 이제. 그래서 이제는 조공을 바치는 대상이 되어버렸어요. 그만큼 이제 약한 처지가 됐다는 것이죠. seromon 시대 때는 주위에서 조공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애굽의 조공을 바치는 신하가 됐다는 거죠. 그러면서 하나님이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는가? 육, 팔 절인데 나를 섬기는 것과 세상 나라를 섬기는 것이 어떠한지 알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을 섬기는 것과 바로 세상 나라를 섬기는 것, 어느 것이 좋은지를 이것을 통해서 알려준다는 것이죠. 사실 세상 나라들은 우리 알잖아요. 앗수르나 바벨론이나 아주 강력한 통치를 했습니다. 굉장히 억압적이죠. 강압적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을 때는 하나님은 선하시고 의로우시고 자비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들에게 평안을 주지만 세상 나라들은 끊임없이 요구를 하죠. 자신들의 어떤 원함에 따라서 무엇인가를 착취해 갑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길 때가 얼마나 좋은 것인가. 그래서 이 세상 나라를 섬기면 결국은 굉장히 힘들다는 거죠. 사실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에서 그렇게 고난을 당했습니다. 핍박을 당했고. 그런데 또 그와 같은 일을 지금 벌이고 있죠. 그 당시 이스라엘은 애굽 땅에서 일종의 노예로서 살았는데 이제는 하나님을 버렸음으로 말미암아서 자기 땅에 있지만 그 땅에 있는 수확물을 애굽에 또 올려드리는, 줘야 되는 그러한 처지에 놓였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지금 그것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애굽 왕 시삭이 예루살렘에 쳐들어와서 무엇을 하는가? 가장 좋은 것들을 가져가겠죠. 그래서 예루살렘 성전에 있는 보물들, 솔로몬이 만들었던 그 금방패들 다 가지고 가버립니다. 이제.
솔로몬 시대 때 아버지잖아요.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위세가 등등하던 그 이스라엘 나라가 하루아침에 쫄딱 망한 것이죠. 그래서 놋방패를 만들어 가지고 그걸 가지고 이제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는 얼마나 안타까운 사실인가. 십삼 절부터 보면 이제 르호보암의 죽음이 나오는데 평가하기를 르호보암 왕은 예루살렘에서 스스로를 굳게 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실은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야 될 텐데 그가 이 노인들의 자기 아버지 솔로몬과 함께했던 신하들이 아니라 자기와 함께했던 그들의 조언을 듣고 결국은 두 지파의 왕으로서 만족했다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 보니까 사십일 세의 왕이 되어서 십칠 년 동안 이 남유다를 다스렸는데 십사 절에 평가하기를 이렇게 평가합니다. 이제 르호보암이 악을 행하였으니, 악을 행했다는 겁니다. 사실 어떤 악을 행했는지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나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기 십오 절에 보면 스마야와 선견자 잇도의 족보에 다 기록되어 있다는 거죠. 처음부터 끝까지가 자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지금이 없어서 우리가 그 행적을 자세히는 못 보지만 결국은 그가 악을 행했다. 악을 행한 이유가 무엇인가? 여기 딱 보니까 왜냐하면 그가 여호와를 구하는 마음을 굳게 하지 아니하였다. 하나님을 구하는 마음을 굳게 하지 않으니까, 사실 초반에는 하나님을 구했잖아요. 그런데 어느 순간 성공하니까, 잘 나가니까, 힘이 있으니까 하나님을 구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성공은 잠언에서도 사람이 성공할 때 교만하면 이 교만으로 인하여서 패망의 길에 접어든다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교만은 바로 패망의 선봉이고 넘어짐의 앞잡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 르호보암이 이 잠언 말씀처럼 성공하니까, 높아지니까, 권세가 있어지니까 사람이 그리고 어땠습니까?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이지 않습니다. 왜 악을 행했다고 하는가? 그 전까지는 자기 스스로가 낮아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보이죠. 근데 높아지면 하나님이 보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권위 아래 자기가 있지 않은 것이죠. 하나님과 동등한 위치에, 때로는 하나님을 아래에 둡니다. 그런 사람이 사람들을 어떻게 대하겠습니까? 높이지 않겠죠. 다 자기 아래에 둡니다. 사람들의 의견을 무시하고 자신의 원함과 자신의 뜻대로 모든 것을 이루어가려고 하는 것이죠. 힘으로 제압하고 만일 말을 안 들으면은 이제 강압적인 수단을 쓴다는 것이죠.
그러니 당연히 악을 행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두려워하면 그렇게 행하지 못하죠. 공의로우시고 정의로우신 하나님을 의지한다면 당연히 정의와 공의를 행할 수밖에 없죠. 하지만 하나님이 보이지 않고 하나님을 무시하고 그 권위 아래 있지 않으면 자신의 권위로, 자신의 힘으로 사람들을 억압하는 것이죠. 바로 그것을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 참 교만은 이렇게 크게 무섭습니다. 모든 죄악의 그 근원에 들어가면 결국은 교만이죠. 하나님은 누구에게 은혜를 주십니까? 바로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하나님 앞에 스스로를 낮출 때 당연히 사람들 앞에 어떻습니까? 아, 다른 사람을 높일 수 있게 되는 거죠. 오늘 말씀에 보면 잘 나간다고 르호보암이 처음에 잘 나갔습니다. 잘 나간다는 것은 좋은 것이 아니라 잘 나갈 때 조심해야 된다. 조심해야 된다. 항상 우리가 이 아, 왕들의 어떤 모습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통해서 반면 교사라 삼아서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겸비하게 하나님을 섬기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르호보암과 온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버림으로 하나님께서 애굽왕 시삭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남유다를 치셨습니다. 하나님, 그 모든 것이 그들의 불순종과 교만함과 어리석음 때문인 것을 우리로 하여금 보게 하셨는데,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보다 우리 자신을 앞세우는 그런 게 있다면 저희들을 용서해 주시고 항상 스스로 겸비하여 하나님만을 섬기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겸비하게 하시고 겸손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